이 불화는 부처님 말씀을 이제 경전으로 이렇게 다 내려오고 있는데, 그 경전 내용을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그려내는 것이 불화입니다. 민화나 불화 단청에는 오방색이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오방색 하면은 오방향, 다섯 방향을 나타내는 색상. 중앙에는 이제 황색, 임금을 상징하는 색상, 동쪽에는 이제 청색, 그리고 남쪽에는 적색, 붉은색, 그 서쪽에는 흰색, 또 북쪽에는 까만색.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방향을 나타내는 색상, 이것이 이제 자연의 색이거든요. 자연색. 예, 그래서 오방색이라고 해가지고 오채라고도 하고, 불화가 똑같은 오방색, 오채를 가지고 사용하는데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보는 사람이 거부감을 느끼고, 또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느낌이 부드럽게 생기고, 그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색상을 잘 조색, 조합할 줄 아는 기술, 그것이 있으면은 이 거부감이 안 느낄 수 있는 색상을 구사할 수 있는 거예요. 머리에 보면은 동그라한 게 있잖아요. 저게 하나의 광채야. 두광, 두패라고 하는데 머리를 보호하는 방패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는 사람이 좀 더 이렇게 잘 그려야겠다, 빛나는 것처럼 보여야겠다 라고 생각하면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이 단청과 불화가 한 맥이에요. 한 맥이기 때문에 옛날에 스님분들은 단청과 불화를 같이 다 했어. 내가 이제 불화를 그리게 된 것은 내가 17살 때 우리 동네가 그 문익점 선생 비각이 있어요. 경남 산청 산골에 그 비각에 단청을 하는 것을 보고, 단청 그림 그린 것을 보고, 거기에 이제 완전히 정이 팍 빠졌어요. 빠져가지고 그 후로 이제 단청부터 시작해가지고 불화까지 이렇게 배우게 됐죠.
이 불화는 정신 집중, 정신이 집중되지 않으면은 이것은 그릴 수가 없어요. 이 불화는 항상 자기가 수행하는 수행자라고 생각하고, 가급적이면 나쁜 것도 안 보고, 나쁜 짓도 안 하고, 마음을 항상 평온하게 해야만이 이런 선이 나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몸이 흔들리고, 몸이 흔들리면은 손이 흔들리고, 손이 흔들리면 선이 흔들리고, 그러면은 그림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몸과 마음과 손, 선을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 관리를 많이 해야 되죠. 예. 공부를 한다는 것은 가는 길을 가르쳐 줄 뿐이지 그 기술까지 몸에 습득은 못 시키거든. 길을 가르쳐 주면은 그 길을 열심히 갈고 닦아가서 본인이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최고 이제 걱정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전통 불화 기법도 나중에 좀 이렇게 단절될 수 있는 그런 데까지 생각을 좀 해봅니다.